안녕하세요, 문상입니다. 오늘 드디어 학교 잠바가 나왔네요. 네, 오늘 주최하신 김남문 씨와 함께 이 학년 이 반이 첫 번째로 가지러 갑니다. 네, 네네, 그럼요.
네, 어떻게 됐네요. 안 될 줄 알았는데.
저희, 저희 반이 일 등으로 완납을 했거든요.
근데 저 music 마스터를 찾고 있었는데 쌤이 쌤이시네요.
그게, 그게 저죠.
네.
예, 예. 짜란. 네. 어젯밤에 박만기 선생님이 이렇게 다 반별로 분류를 하고 갔습니다.
드디어 저의 공약이 성사됐습니다.
네. 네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지지율 이제 떡상하겠죠?
네. <laughs> 선택 한번 위에 입어봐. 한번 입어봐. 네. 그 아무거나 입어보면 되죠. <laughs> 네, 노란색에 노란색이 있으니까 예쁘다. 자, 그러면 친구들이 빨리 입어볼 수 있게 교실로 올라가 봅시다. 네.
야, 이거 한번 입어봐. 내 거야? 어, 네 거야. 아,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니셜, 이니셜.
야, 그러면은 체육과랑 연기과 어떻게 되는 거야? 자, 포즈 취해보세요.
자, 저, 제 이니셜은 빌리브입니다.
어쩌라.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야, 현재 한번 봐봐.
카메라 멋있는데요?
<laughs> 어때요?
아니야, 이제 할 거 다 했어. 아니요. 역시 리라가 없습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와우. 그대는 팔에 뭐라 써있죠?
아, 저는 believe.
아, 너무 가까워요.
이 과잠 어떠신가요?
예뻐요.
이 과잠 나오신 기분 어떠신가요? 행복하신가요?
이 영음과 일 반, 이 반 학생들은 전체 그 학교 잠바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들이 입고 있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보여줘. 이렇게 한번 보여줘야지. 이렇게 보여줘. 아. <laughs> 여기는 지금 이 학년 영음과 일 반 교실인데요. 아, 새로, 과잠이 새로워지셨나봐요. 이 깔깔이 아니에요. 군대 가고 싶으세요? 자, 자, 수진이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수진이 그동안 과잠바 많이 기다렸죠?
네. 네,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진짜 나와서 좋아요.
네. 네, 그치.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수진이는 팔에 뭐라고 새겨져 있죠?
십팔이요.
어, 이 말에, 발음 좀 조심해 주실래요? 그 다음에 팔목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메롱 뜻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자, 민건이요?
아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민건이 노란색이 너무 잘 받는 거 아니에요?
아, 부끄럽네.
얼...
아.
네, 민건이 뭐라고 써 있어요?
저 기타 엠지요.
엠지는 뭐예요? 기타 민건?
민건이요.
아, 뭔가 창의적이진 않았어요. 이게 제가 원래 있던 기존 디자인이죠. 한 오, 육 년 전의 디자인이고요.
짜라란.
때가 많이 탔어요. 이제 바꿀 때가 됐거든요.
노스페이스예요.
아, 너... <laughs> 브랜드예요. 아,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입고 계신 게 있는데요. 이것은 양면 옷이었어요. 양면으로 있는 옷이에요. 양면이었어요, 여러분. 잘 모르고 계신데. 너는 상상도 못했죠? 상상. <laughs>
저희 학교 이니셜이 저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저희가 이제 들어온 기수 십팔 년도에 들어와서 지금 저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 밑에는 각자 이니셜을 박은 겁니다. 김은서. 자, 그리고 옆에는 저희 학교 마크죠. 상징적인 마크. 네. 자, 이제 이 안에는요. 저 안에 보시면 저 주머니가 있어요. 안에 주머니가. 그래서 이제 실용성을 한 단계 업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누빔, 이 누빔 처리가 돼 있어서 굉장히 매끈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뒤에를 보시면 저희 체육관은 sports 사이언스라고 돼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리라아트고 건강과학과 잠바가 드디어 나왔어요. 어때요? 저희 이 학년 친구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잠바가 나왔나 봐, 학교 잠바가. 그쵸? 어, 여러분은 무슨 전공이죠?
저희는 연기 전공입니다.
아, 네. <laughs> 아, 오늘 뭐 뒤에 뭐라고 써 있어요?
지금 Theater and Film.
이게, 이게 무슨 뜻이에요?
Theater and Film. 이거 극장과 극장과 필름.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거 모든 거를 통틀어서 이렇게 하는 거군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네네, 입학했기 때. 아, 굉장히 예쁘네요. 그 뭔가 따뜻한가?
네. 어, 네, 야, 너무 따뜻해가지고 더, 더.
아.
저희 아까 땀나가지고요.
아, 저 교복 똑바로 입고 입으셔야죠.
어, 어, 어.
<laughs> 네, 그럼요.
저 내일부터, 내일, 이거 오늘 받았으니까 내일부터 이, 하, 이것 때문에 똑바로 입고 다니려고요.
다, 어, 내일부터 똑바로 입으시면 돼요. 그쵸, 그쵸. 네. 오늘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 잠바가 나와서 다 같이 이제 받았습니다. 받아서 아이들이 입고 굉장히 만족하는 모습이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올 겨울은 우리가 따뜻하게, 네. 자, 학교 잠바를 통일해서 그리고 건강과학과 영상음악 콘텐츠학과 학생들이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옷 예쁘게 입어요. 안녕!